종려주일, 예수님은 왜 스스로 낮아지셨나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외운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마태복음 27장 22절 말씀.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을 함께 볼까요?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너무 슬퍼. 마음이 너무 아파. 왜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버림받으셔야 했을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고난받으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고난을 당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 교리를 통해 왜 예수님이 버림받으시고 고난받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교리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셔야 했어요. 높고 높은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낮아지신 거예요. 그림을 완성하며 우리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볼게요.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하나님이 연약한 육신이 되어 스스로 낮아지셨어요. 어떤 스티커일까요? 맞아요. 첫 번째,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스티커예요. 두 번째, 고난받지 않아도 되는 분께서 우리를 위해 고통받으시고 외면당하셨어요. 어떤 스티커일까요? 맞아요. 사람들이 욕하고, 그리고 모른 채 하고, 그리고 거짓이라 말하였어요. 사람들이 돌을 던지고 침을 뱉으며 모욕하는데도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어요. 세 번째 그림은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신 모습이에요. 어떤 스티커일까요? 맞아요. 십자가 스티커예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 달리시며 낮아지셨어요. 마지막 그림은 빛이신 예수님은 어둠의 권세인 무덤에 거하시는 것도 감당하셨어요. 자, 돌무덤에 있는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주세요. 생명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시고 무덤에 머무셨어요. 예수님은 그렇게까지 스스로 낮아지신 거예요. 교리 비추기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낮아지셨다는 사실을 믿나요? 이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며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스스로 낮아지시고 고난당하셨어요. 버림 상자를 만들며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을 살펴볼 거예요. 이렇게 만들 거예요. 부록에서 버림 상자를 뜯어주세요. 접는 선을 따라 접고 풀칠을 한 다음에 이렇게 평면 도형인 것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카드를 꺼내어서 질문과 함께 답을 하고 버림 카드에 나의 버릴 것들을 작성해서 버려볼 거예요. 자, 부록을 준비해 주세요. 자, 부록에서 모두 준비했나요? 전개도면, 스티커, 그리고 버림상자, 카드. 자, 준비되었다면 제일 먼저 이곳에 빈 곳을 채워볼 거예요. 자, 버림상자에 있는 글씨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당하셨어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곳에 비어있는 그림이 있죠? 우리 스티커에 찾아서 함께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에 있네요. 자, 알맞게 붙여주세요. 두 번째, 옆으로 가볼게요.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넘겨주니라. 마가복음 말씀에 있어요. 빌라도 앞에 있는 예수님을 함께 붙여볼까요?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에게 휩싸여서 십자가의 선고를 내렸어요. 자, 이곳에 빌라도와 예수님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세 번째, 사람들 앞에 있는 예수님을 볼까요? 사람들이 얼마 전까지 예수님을 믿고 따랐지만 예수님이 붙잡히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어요. 자, 소리치는 군중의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마태복음 27장 26절에 말씀이 있어요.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함께 볼까요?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제사장들과 장로들도 모두 예수님을 버렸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홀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 이 도형을 함께 풀칠하여 만들어 볼게요. 완성되었어요. 아까 그림을 다시 한번 볼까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고 빌라도는 넘겨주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소리쳤어요. 우리 예수님은 모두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나를 위해 버림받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겸손의 왕 예수님이세요. 자, 우리 도형을 완성했다면 두 번째로 버림카드를 살펴볼까요? 4장의 버림카드가 있어요. 1, 2, 3, 4. 이곳에는 질문들이 각각 있어요. 첫 번째 카드를 먼저 볼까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성경이 예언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어요. 맞아요. 성경이 예언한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나는 어떠한가요? 질문을 살펴볼까요? 나는 성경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친구들은 성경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어요? 이곳을 뒤집어 보면 적는 칸이 있어요. 자, 나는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 질문에 믿기도 하지만 의심하며 성경을 조금은 외면한 적이 있었어요. 이런 마음을 솔직하게 적어봤어요. 자, 두 번째 질문도 함께 살펴볼까요? 빌라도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진실을 외면하고 잘못된 판단을 했어요. 그렇다면 나는 다른 친구들의 눈치를 보며 내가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숨긴 적이 있나요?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 질문을 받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놀릴까봐 밥 먹을 때 기도하는 것을 일부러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일부러 빼먹었어요. 부끄럽지만 이런 적이 있었어요. 자, 세 번째도 함께 볼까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나는 다른 친구가 예수님과 교회에 대해 안 좋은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행동했나요? 친구들은 어떤 행동을 했어요? 선생님은 안 좋은 얘기를 할 때 당당하게 얘기하지 못한 적이 있어요. 조용히 교회에 안 다니는 척 하기도 했었어요. 이런 마음이 조금씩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질문도 함께 볼까요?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낮아지시고 고난당하신 겸손의 왕이세요. 나는 교만하고 높아지려는 삶을 살지는 않았나요? 친구들은 어떤 삶을 살았어요? 어떤 삶을 살고 있어요? 선생님은 사실 모든 면에서 칭찬받고 나만 높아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리고 칭찬받으려고 일부러 마음에는 있지 않은 행동을 하기도 했어요. 친구들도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 잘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오늘 4장의 카드에 질문에 모두 답해봤죠. 자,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는 이 버림 카드를 가지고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뒷면에 내가 버려야 될 것들을 모두 적었다면 아까 만들었던 이 큐브 상자에다 우리 꽂아볼 거예요. 자, 이쪽 면을 보세요. 한쪽 면에 카드를 꽂을 수 있도록 나뉘어져 있어요. 자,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는 그림에 나의 버림 카드를 쏙 꽂아주세요. 꽂아주었다면 이 버림 상자를 가지고 함께 회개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버림 상자를 통해 내가 변화돼야 될 것들을 바라볼 거예요. 한 주 동안 잘 보이는 곳에 두고 낮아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겸손의 왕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 또한 예수님을 바라는 모습으로 살아가길 바래요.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오늘 궁금이는 예수님이 왜 버림받으셨는지 궁금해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스스로 낮아지시고 버림받으신 겸손의 왕이세요. 오늘 배운 교리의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죄인을 대신하여 모든 죄를 짊어지신 땡땡의 왕이세요. 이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겸손이에요. 그럼 한번 크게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죄인을 대신하여 모든 죄를 짊어지신 겸손의 왕이세요. 특별공과 종려주일 미션 카드를 함께 살펴볼까요? 왜 예수님은 스스로 낮아지셨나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버림받으시고 고통당하셨어요. 이번 한 주 동안 예수님을 위해 나는 무엇을 버릴 수 있을까요? 내가 버릴 것을 정해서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 게임하는 시간, TV 보는 것, 욕하는 것 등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단어풀이 미션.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을 대신해 비하를 당하신 겸손의 왕이시다. 여기서 나오는 비하는 무엇일까요? 미션을 풀어보세요. 교리 이야기 애니메이션. QR코드를 통해 애니메이션을 시청해주세요. 종려주일 암송 미션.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마태복음 27장 22절 말씀. 종려주일 핵심 키워드. 예수님은 죄인을 대신하여 모든 죄를 짊어지신 겸손의 왕이세요. 친구들, 이번 주 종려주일 미션도 모두 완성하길 바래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스스로 낮아지신 겸손의 왕 예수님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